뭐가 더 싫어? 한 번 화나면 3일 동안 입 꾹 닫고 있다가 혼자 풀고 3일 뒤에 아무렇지 않게 대하는 애인. 두 번째, 한 번 화나면 새벽 3시까지 말싸움 이어가고 결국 사과 받아내는 애인. 이거 후자야 당사자성 있거든요?
아,
<laughs> 당사자성 있다고요?
<laughs> 네. <laughs> 저거든요, 그냥.
아, 주제가 오늘 너무 힘들다, 다.
머리가 좀 아프긴 하다.
아니, 저는 전자랑은 사귈 수가 없고요, 그냥. 후자가 저예요.
나는 약간 화가 났으면 바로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는데,
근데 저렇게 막 새벽 3시까지 계속해서 말하는 거 힘들다 이거고.
그러니까 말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길게 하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뭐 때문에 화나는지 알려줘야 내가 뭘 잘못했는지를 알 거 아니야. 그냥 그 자리에서 당장 얘기하면 되는 건데, 왜 그거를, 아, 모르겠다.
아니, 고르라고. <laughs> 고르라고.
아, 해야 한다면 당연히 후자겠지. 나 전자는 저거 답답해서 어떻게 하냐. 만약에 만나면 또 이럴 거 아니야. 자기가 내가 뭐 잘못한 거 있어 이러면,
아니, 난 못 살아. 난 뭐 화났거나 뭐가 문제가 있으면 말을 해야지. 나는 새벽 3시까지도 말할 준비가 돼 있어.
아, 새벽 3시까지 말싸움을 해서 이 웃는 게 뭐임?
아니, 새벽 3시까지 합의가 안 되면 3시까지 한다는 거지, 나도.
아, 나는 진짜 30분 넘어가면 그냥 걔가 잘못한 거다. 아, 내가 잘못했다고 할 것 같아.
아니, 나는 그것도 싫어. 자기가 잘못했다고 생각 안 하면서 그냥 지금 자고 싶어가지고 그냥 그 얘기 하는 거잖아.
와, 끔찍하다.
그게 존나 싫어. 합의를 해야 된다니까. 안 그러면 똑같은 걸로 또 싸운다니까?
난 일단 둘 다 힘들긴 한데 난 전자가 겪어본 그런 느낌이라.
겪었어?
아니 나는 진짜 너무 화나는 게 그게 그러니까 싸우고 왜 뭐 때문에 화나는지 뭐 얘기라도 하던가 한 달 동안
그냥,
한 달?
잠수를 타버리니까 그때 화가 진짜 끝까지 났었어가지고
되게 지독한 회피형인가 보다.
그런 느낌이긴 해. 좀 착한 아이 증후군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착한 아이 증후군도 정도껏 있어야지. 그걸 왜 도망을 가? 도망가는 건 착한 아이가 아니야.
그래서 나는 이거는 전자야.
저는 합의점을 찾을 때까지 안 끝나요.
아니, 뭐 내가 100% 잘못한 거면 애초에 말싸움이 이어지지도 않을 뿐더러, 어?
아니지, 잘못이 아닐 수 있는 거야. 그냥 서로 가치관이 다르면 서로가 잘못이 아니라고 느끼면 그걸 합의하는 과정이 필요한 거라고.
아니, 그 합의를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니, 그냥 어차피 서로 이해 안 되고 합의도 안 될 건데 왜 그걸 합의를 해야 되지?
합의는 할 수 있어. 왜 합의가 안 돼?
그냥 나는 너가 그렇다고 하면 그렇다는 걸 인정해주는 게 내 합의의 영역이야. 그냥, 아니, 근데 그렇게 안 맞을 거면 왜 그렇게 꾸역꾸역 만남? 그냥 헤어져.
3일 밤낮으로 싸우는 게 아니라 3시간 얘기해가지고 합의가 되면 합의가 된 거지.
근데 난 차라리 그렇게 말하는 게 나아. 입 꼭 닫는 거보다.
근데 나는 이 말싸움 자체도 피곤해서 나는 이거 연애에 대해 큰 재고를 해볼 것 같은데? 아, 나 모르겠어. 근데 이게 존나 피곤할 것 같아. 그냥 얘 때문에 하루 종일 짜증날 것 같아. 그러니까 얘가 논리적으로 얘기하면 나도 그 문제에 대해서 큰 재고를 해볼 거 아니야. 결과값이, 아, 그냥 네 말이 맞다. 약간 이런 식으로 해도, 근데 아까 누나 말한 것처럼
아, 너 이거 진짜 인정 안 한 거잖아.
나 진짜 그냥 개빡칠 것 같아.
아니, 근데 네가 진짜 인정 안 한 것처럼 대답하면 그렇게 말할 수도 있잖아. 진짜 인정한 것처럼 대답해라.
아, 그래, 네 말 다 맞다. 그냥 제발 그만하자.
무슨 싸움을 했길래 근데 새벽 3시까지 말싸움을 한.
그니까.
그러니까 아니 그냥 말이 안 돼, 애초에.
새벽 3시까지 할 수도 있음. 나는 사과를 받아내려고 싸운 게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이해를 못하는 상황이었음, 아예. 어떤 일에 대해서. 그러면 서로가 어느 지점까지 가야 이게 그 서로의 그 주장의 농도가 어느 정도로 옅어져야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가에 대한 대화를 계속한 거임. 그러다 보니까 새벽 3시가 됐었음.
나는 안 해.
그건 말싸움이라기보다 그냥 서로 그 얘기 나눈 거 아니야, 그냥?
건전한 토론, 건토.
근데 그게 둘이 존나 화났었음. 서로가 서로의 행동에 의해서 서로 둘 다 개짜증나고 개빡쳤었음. 서로 네가 잘못했다, 네가 잘못했다 하다가 이거는 아무 의미가 없다. 왜냐면 우리 둘 다 지금 서로 잘못했다고 전혀 생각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laughs> 그러면 왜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배경이 무엇인가? 그 배경을 서로 각자 얘기해. 그래서 어떻게 해야 서로를 합의할 수 있을 것인가? 똑같은 걸로 또 싸우면 안 되니까.
차라리 그렇게 건실하게 하는 게 나아.
야, 진짜 5시간 동안 얘기했다니까, 같은 얘기를? 할 짓은 아닌데, 한 번 하고 나면 다시 이걸로 안 싸워. 나는 그 뒤로부터 이걸 되게 좋아하기 시작했어. 이걸 끝까지 합의점을 찾아야 나는 똑같은 걸로 또 싸우기가 싫은 거야. 같은 말 또 하기가 싫어. 비슷한 걸로 싸우면 우리 그때 이렇게 하기로 했으니까 이것도 나는 비슷한 맥락이라고 생각한다. 그 판례처럼 이렇게 끌고 오는 거지. 근데 그게 안 되고 그냥 대충 봉합해서 묻어버리면 서로 그냥 어느 정도 괜찮은 지점이니까 그냥 그래 알았어 하고 그냥 넘어가면 또 똑같은 일 또 일어나. 난 그게 싫어. 그래서 저렇게 입국 닫는 거 절대 싫어해. 그냥 엄청 싫어. 아니, 난 절대 못 사겨. 그냥 저런 사람이랑 사귈 수가 없어.
난 전자가 더 나은 것 같아. 아니, 그 나는 근데 저 3일 동안 꿍해 있는 거에 별 생각을 안 할 것 같으면, 아, 그냥 기분 안 좋았나 보다 이러고 말 것 같긴 해.
<laughs>
근데 아, 저 후자는 진짜 그냥, 아, 얘랑 연애하는 건지 지금 뭐 맞짱 까는 건지 모르겠어. 그냥 나는 말싸움으로 새벽 3시까지 쓸 그 기력이 없어. 난 생각만 해도 피곤해, 그냥. 뭐 전화로 하든 만나서 하든 카톡으로 하든 그냥 다 피곤할 때.
피곤은 하죠. 근데 원래 연애란 것이 피곤한 법입니다.
아, 나는 그렇게 피곤한 게 연애면 난 연애 안 해.
아니, 챗 GPT 그거 교육시켜가지고 나랑 존나 제일 잘 맞는 사람이랑 할 거 아니면은.
새벽 3시까지 말싸움 할 정도로 안 맞으면 그냥 연애하는 게 의미가 없는데.
아니야, 의미가 없진 않아. 근데 그 싸움 그날 그 새벽 3시에 하는 그날의 그 대화만이 연애의 전부가 아니기 때문이지.
아, 나는 그 연애 전부를 덮을 정도로 너무 극혐이야. 그냥.
근데 저게 사실 그냥 같은 개싸움이면 나도 못해.
개싸움, 그러니까 애초에 말싸움을 한다는 게 서로 어떤 의견이 합의가 안 돼서 하는 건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말 그대로 합의의 충돌이라서 그래서 서로의 어떤 토론을 하게 되는 거랑, 그러니까 생산적인 거지. 이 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둘 다 어쨌든 이 관계를 개선하기 위한 서로의 목적성이라는 게 정확히 있는 거랑, 나는 지금 내가 기분 나빴으니까 내 기분 나빠로 인해서 너는 사과해 수준의 싸움인 거랑은 다른 개념이라고 생각하거든.
아, 모르겠어. 나는 그냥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
뭐 사람마다 다르니까요.
아무튼 뭐 귀엽고 자기가 사과를 받아야 하는 목적성이 짙은 류면 나도 저렇게 오래 싸움을 할 수가 없지. 그치만 둘 중에 하나를 고른다면 그 사과를 받아내야겠다는 새끼를 내가 이기겠다. 나는 해뜰 때까지 싸울 수 있다.
아, 나는 후자 해야겠다. 어차피 내가 사과만 하면 끝난다는 거 아니? 그럼 이게 사과가 중요한 거면 나는 후자를 해서 그냥 내가 미안하다 할게.
<laughs> 미친놈.
아, 근데 전자는 솔직히 내가 눈치를 못 챌 것 같은데.
그것도 짜증나.
기분 나쁜 거를, 아니, 말을 해야지. 아니, 말을 하지. 아니, 기분 나쁜 말을 하지.
그거 좀 웃기겠네.
짜증나. 아, 근데 알지 않을까?
야, 너 피곤해? 기분 안 좋아?
아, 씨, 짜증나.
아니야? 아, 그래, 알았어.
그러니까 나 때문이 아니라 그냥 뭐 무슨 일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거라는 거지?
어, 그렇지. 아니, 뭐 말을, 뭘 잘못했는지 말을 해야 알지.
오늘 피곤한가 보다.
말을 하라고, 말을.
난 저 그네시의 영혼 없는 말투가 너무 좋아.
어,
아니 그냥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저러면 그냥 개빡칠 것 같아 나는.
아, 진짜요? 와. 아.
그냥 뭐야 나 빨리 가야 된다고 해도 좋아하고 내가 빡쳤는데도 모르고.
그러니까 한두 번 물어봤는데도 아니라고 하면은 난 모를 것 같아.
어쨌든 전자는 너가 모르면은 그냥 아무 일도 없는 거라니까 어떻게 보면 너한테는. 너가 몰랐으면 그냥 혼자 풀고 3일 뒤에 아무렇지 않게 대했으면 3일 뒤에 기분이 좋아졌나 보다 하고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응, 응.
근데 후자는 어쨌든 트러블은 일어나는 거지. 다 듣긴 해야 되고 다 들은 다음에 너가 사과까지 해야 끝나는 거지.
그러니까 사과도 미안 이거 두 마디로 하면 안 될 것 같고 막 10줄 구구절절하게 써야 될 것 같아. 그래서 너무 싫어, 너무 너무 싫어.
내가 이러저러해서 잘못해서 내가 인정을 하는 부분이고요. <laughs> 아니, 나는 내가 사람 눈치를 존나 많이 보기 때문에 저러고 있으면 존나 계속 혼자 생각할 것 같음, 계속. 씨발 뭐.
아니 기분이 안 좋으면 그냥 말을 하세요. 제발 뭐 때문에 안 좋은지. 그래야 알지. 말을 해야 알지. 씨.
근데 나도 완전 바로 화 나자마자 바로 이렇게 지르는 타입은 아니거든? 좀 생각을 해. 내가 이 화난 게 얘한테 말을 해도 되는 건지에 대해서 생각을 한단 말이야. 내가 진짜 화난 게 얘 탓이 맞는가? 이런 생각을 한 바퀴 돌리면서 하거든? 근데 그 과정에서 입국다처럼 보일 수도 있어. 근데 3일은 좀 심하지 않아?
3일은 내봐야.
3일은. 아니, 나는 그냥 답답해서 못해. 나는 말 안 하면 그냥 답답해서 나 그냥 심장이 터질 것 같아. 난 못해, 말을. 그걸 말을 안 하고 이렇게 참을 수가 없어. 그리고 티가 안 날 수가 없어. 나는 표정에서부터 존나 티나. 이 새끼 뭐 있구나. 뭔가 기분 나쁘구나, 지금. 나는 숨긴다고 숨기는데 숨겨지지가 않아, 표정이. 기분 좋아도 티가 나.
머리가 너무 아파.
주제 X 골라왔어, 내가 오늘.
와, 어지럽다.